앉아보겠습니다. 제 키가 171cm고 지금 착석했을 때 발 이 정도가 뜨고 상당히 편하죠. 발이 좀 굽혀집니다. 물론 제가 그 다리가 좀 긴 면도 있지만 대한민국 평균 남성으로 가정하십시오.
아, 저도 말해요.
님 스펙이 어떻게 돼요?
저는 180에 몸무게는 0.1톤이고요.
신상이랑 예.
<laughs> 100km인데도 그렇게 차가 작아 보이는 느낌은
앉아볼게요. 으이짜! 아, 얘는 확실하게 메테오보다는 높아요. 이 아이는 까치발은 아니고 약간 이렇게 거의 양발이 거의 타이트하게 딱 되는 느낌. 그리고 김지 요거 한번 찍어줄래? 아까 메테오 같은 경우에는 요 뒤에서 찍어주면 괜찮을 것 같다. 핸들이 이제 약간 요렇게 느낌이었으면 클래식은 약간 조금 더 낮게, 자세가 이제 시트는 높고 핸들은 낮으니까 약간 탔을 때 약간 앞으로, 정말 앞으로 조금 수그러지는 느낌. 수그러진다는 표현보다는 조금 이렇게 앞으로 간다는 느낌. 메테오는 요런 느낌, 클래식은 요런 느낌이 제일 포인트 같고, 클래식 350은 지금 스텝이 딱 정확하게 미드 스텝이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는데 미들이고, 메테오는 포워드는 아니고 메테오는 미들과 포워드의 중간 요 정도. 그래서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슈퍼 메테오도 내가 실물은 안 봤지만 아마 포워드랑 미들의 중간쯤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내가 해보거든. 그리고 오케이.
한 175, 180 정도 되면은 <clears throat> 뭐 그냥 무난하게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리가 조금 굽혀진다, 그지?
아니요, 양발 착지 됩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데일하면 양발 착지 다 되고요. 이제 사장님 말한 것처럼 핸들이 좀 다운돼 있으면 약간.
그지. 근데 우리 차량들은 나는 거의 다 듣는 소리가 실물로 보러 오시면 다 그런 것 같아. 생각보다 크네요. 진짜 나는 그 말을 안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다 오면 와, 이래 컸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는 지금 우리 김주임도 180cm 거의 0.1톤이잖아, 그지?
네.
근데도 차가 지금 미들급보다 안 작아 보이니까 그런 데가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물론 초보자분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것도 로우 시트가 있으니까 해결 가능하고. 앉아볼게. 의자! 와, 이거는 그냥 확실하게 편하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게 시트고는 제원상으로 높은데 뭐 이유를 굳이 찾자면 이 시트의 형상과 탱크의 어떤 형상, 왜냐하면 탱크가 쉐입이 이렇게 나오니까 클래식이라든가 메테오는 빵이 크거든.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앞으로 가니까 이런 차이가 조금 상당히 크지 않을까 싶은데 밑에 봐봐. 이거는 거의 메테오 정도 급인 것 같아. 요 발이 그자 착착함은. 그리고 앉았을 때 자세는 그냥 가장 정석적인 그냥 오토바이의 자세. 그냥 올라가도 안 하고 내려가지도 안 하고 그냥 아주 편한 자세. 그리고 진짜 가볍다. 내가 키로수는 솔직히 제원은 봐야 되겠지만 이거는 그 제원보다도 훨씬 가벼운 것 같아. 진짜 이거 와리가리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
이게 제일 제가 봤을 때는 착지성은 제일 좋습니다.
그지?
네.
확실하게
네. 그리고
거의 메테오급 아닌가? 그지?
그쵸. 근데 메테오보다는 조금 더 제 개인적인 기준에는 더 타기 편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 자세가 전형적인 그냥 클래식 바이크 네이키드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450 라인들이 전체적으로 시내 시외에서 친구들하고 그냥 다 같이 편하게 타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부산 같은 경우에 뭐 전포동, 광안리 이런 데서 다 같이 타면은 되게 색깔도 다양하고 이쁠 것 같습니다.
그지? 색깔은 진짜 잘 뽑은 것 같다. 요 히말라야는 지금 보면 내 다리가 약간 까치발로 닿는데 원래 조금 더 높아. 지금 시트가 원래는 이 정도가 아니고 약간 요 정도. 약간 좀 까치발이지만 그렇게 심하지 않은 까치발. 그리고 핸들은 아까 메테오처럼 편해. 안장은 낮고 핸들은 조금 높은데 팔은 그렇게 많이 뻗지 않으니까 딱 편한 자세. 그래서 우리 히말을 사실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이 많은데 이거를 좀 오래 타보면 아, 히말이 진짜 생각보다 공도에서도 편하구나 라고 느끼거든. 상당히 좋은데 조금 생각보다는 다른 라인업보다는 빛을 조금 못 발한 것 같아서 조금 되게 아쉬운 것 같아. 얘는 우리 요번에 신상 스크램 411이고 그냥 딱 한마디로 내가 정의해 줄게. 똑같아.
이게 왜냐면 프레임이 똑같으니까 히말라얀이랑 이 시트고는 얘가 조금 더 낮고, 내 생각인데 한 2cm 정도 낮은 것 같아. 히말라얀이 지금 2, 3cm 깎아놓은 차량이니까 지금 이 아이랑 이 아이랑 시트고가 똑같으니까 히말라얀이 조금 더 높다. 그리고 핸들 포지션도 똑같다. 똑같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핸들의 어떤 느낌이 조금 더 앞으로 더 내려간 느낌은 내 생각인데 휠 사이즈가 좀 작아서 그런 것 같아. 휠 사이즈가 21에서 19인치 되니까 이 핸들의 어떤 그 조향도 약간 내려간 것 같아서 어찌 보면은 히말라야는 약간 요렇고 얘는 약간 요렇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핸들이 내려간 만큼 내 몸은 어떻게 돼?
쏠리죠.
쏠리겠지. 그렇게 쏠리진 않지만 그래서 오히려 이 차가 시내에서는 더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 그리고 이 우리 차의 특징이 있어. 아까 내가 설명 못했는데 헌터도 마찬가지고 모두 마찬가지고 핸들의 타각이 엄청 넓어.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핸들의 타각이 넓다는 거는 쉽게 말하면 좁은 골목이든 유턴이 편하단 말이지. 스트리트 바이크들은 핸들 타각이 클수록 사실 시내에서 간단한 시외에서 중요하게는 이게 엄청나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런 포인트가 되게 좋은 것 같아. 핸들의 타각이 넓다는 거, 레인지가 넓다는 거는 아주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수월해 이것도 이렇게 완전 딱 발 전체가 착지는 양발이 힘들 수도 있는데 어차피 다 이 정도 까치발만 돼도 타니까요.
김주임, 근데 이게 김주임 180 정도잖아, 그지? 난 170이고.
예.
어울리는데 차가 이게 스트리트 느낌이니까 약간의 다이어트가 필요할 것 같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저는 스크램하고 히말 타면서 편한 게 이게 참 스탠딩 진짜 편하거든요, 이게.
맞지? 그렇지, 그렇지. 스탠딩 편하지. 맞다. 근데 확실히 있잖아. 이게 김주임은 히말에 어울린다. 왜냐면 그냥 옆에서 봐도 있지. 휠 사이즈가 있다, 얘가. 그러니까 틀린 게 보인다.
그렇죠.
이게 2인치가 크거든. 그래서 김주임은 이제 요 덩치에서는 히말이 절대 작아 보이지 않고 옷으로 어울리는 것 같다. 그리고 핸들도 약간 높은 거 잘 못 느끼겠나? 핸들이 높으면 더 편하지.
그렇죠.
그 스탠딩도 더 편할 수도 있고, 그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난 타보니까 스탠딩이 훨씬 편해, 히말이. 역시 컨티넨탈은 매니아층에서 좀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핸들은 낮고 스텝은 높으니까 이제 카페 레이서 타입이 되는데, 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오리지널 카페 레이서는 이제 조금 더 스텝이 올라가고 뒤로 가야 되고 그래서 이제 정경 자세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핸들이 지금 원래 순정은 나중에 순정 비교해 보겠지만 원래 요렇게 올라와 있거든. 세퍼인데 약간 좀 높은 세퍼야. 내가 생각할 때는 인도에서 만드신 분들이 좀 합리화를 했겠지. 좀 시장의 합리화를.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제 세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조금 더 앞으로 많이 수그리 차이가 많이 나. 이 정도랑 이 정도거든. 그리고 이 정도가 됐으면 사실 자세가 약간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지 뭔가 레플리카 같은 느낌에 되는데, 이게 약간 뭐랄까 이렇게 좀 이게 좀 애매하거든. 이게 물론 이게 이제 우리가 코너를 깊숙이 들어가는 차가 아니라서 여기 끓기진 않겠지만, 이제 막 요거 가지고 코너를 탄다고 하면 요 바로 되지. 여기 있지. 여기에. 그래서 스텝이 올라가면 좋은데 키트가 나오긴 나오던데 이제 물건을 좀 구하기가 힘드니까 그 애로사항이 있고, 그리고 시트고는 얘는 지금 순정이지. 순정. 순정의 순정 쇼. 역시나 약간 이제 170 정도 키에서는 까치발인데, 이제 내같이 이제 오토바이를 오래 한 사람들은 전혀 부담이 없지만 입문하시는 분들은 조금의 이 부담이 있겠다. 그래서 시트를 많이 까시는 분도 계시고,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무게가 확실히 초보분들이 입문하기에는 무게감이 조금 무거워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제 350 라인들로 아마 입문을 하고 나서 좀 익숙해지면 60으로 올라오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내 개인적인 소견을 말하고.
앉았을 때 탱크 앞으로 앉으면 발 착지선이 되게 편한데 이게 사장님 말대로 스탠드 약간 어정쩡한 느낌은 약간 이런 거는 말하면 안 되나?
맞지? 그렇지. <laughs>
<laughs> 사장님 말씀처럼 뒤로 약간 뒤로.
그렇지. 그래야 이제 원 이제 카페 레이서의 근본적인 자세가 나오지.
근데 이 정도 돼도 시내에서 이것도 되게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의 가장 시그니처 메뉴 라인업, 작년, 재작년 가장 많이 팔린, 한국에서 모든 메이커 중에 가장 많이 팔린 것 중에 2위, 티맥스 다음으로.
아, 그렇죠.
네. 엄청난 사실이지. 매뉴얼 스쿠터 다 포함해서니까 인셉이 그만큼 인기가 많았었다는 거고, 지금도 인기가 많고, GT랑 어차피 프레임은 똑같으니까 시작도 그렇고 그냥 똑같은 포지션, 내 키 170에 그냥 요 정도의 까치발. 그리고 또 말하지만 초보분들은 조금 무거울 수 있겠다. 그래서 350으로 입문하시는 게 어떨지 되고, 그리고 요게 순정, 그지?
그렇죠.
그지? 요게 순정이다, 그죠? 요게 한 가지 가장 큰 단점이 있다. 요게 비를 맞거나 어떤 물이 묻으면 그날 그날 바로 안 닦아주면 이게 물때가 생겨서 그게 조금 보기 흉해. 근데 우리 슈퍼 메테오 내 라인업 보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분체돼서 나오더라고. 검게 이거 헤드도 그렇고. 그래서 거기서 좀 고급스럽고 관리가 좀 편한 맛이 있지 않을까 싶고, 내가 인셉에서 가장 아쉬운 거, 소비자로서 이거는 손님도 마찬가지로 느끼겠지만 핸들류의 어떤 그 마감력이 좀 고급스럽게 하면 좋은데 여기서 좋은 소식이 우리 슈퍼 메테오는 이게 실물로는 안 봤지만 이게 엄청난 퀄리티더라고. 이게 알루미늄으로 돼가지고 그냥 회색깔도 아니고 플라스틱 알루미늄인데 이제 그게 뭐 두카티라든가 할리 정도의 등급으로까지 보이더라고. 그래서 이 핸들류들이 사실 내가 타는 사람들은 바로 보이는 거잖아. 내가 오토바이 전체를 볼 수 있지는 않잖아. 쇼윈도에 비친 내 모습 볼 수 있지만 남이 찍은 사진은, 근데 내가 봤을 때 가장 오토바이가 예쁜 고급스러운 거는 이 핸들 파츠들이거든. 그래서 슈퍼 메테오는 이게 엄청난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
인터셉터도 제 키에는 양발 착지 됩니다. 딱 발바닥까지 전체적으로 양발 착지되고, 그리고 트윈스가 저도 타봤지만 제일 재밌죠, 핸들 차에서.
맞지?
근데 이제 입문자가 처음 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350부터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있잖아, 이 180 정도의 키는 참 축복받은 것 같다. 이게 또 너무 커버리면 그자? 모든 오토바이가 작아 보이는데 그냥 가장 이상적인 타기에는 제일 부럽다. 진짜 딱 어울리는 것 같다.
그리고 저는
사이즈가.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제가 따로 말씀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잠깐 쿠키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뭔 내용이냐면 진짜 하루에 많게는 뭐 열대 명까지 물어보시는데 슈퍼 메테오 언제 나와요? 라고 얘기를 저희가 솔직히 지겹진 않은데 그 얘기를 너무 듣다 보니까 대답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으로 대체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슈퍼 메테오는 언제 나올지 진짜 몰라요. 왜 모르냐면 안 가르쳐 주니까 회사에서. 근데 중요한 거는 본 사람 무관하게 제 생각이에요. 이건 지극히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올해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이유는 정확한 근거가 있습니다. 에이크마에서 런칭을 하고 지금 유럽은 팔고 있거든요. 그러면 보통 월드 런칭을 했단 말인데 월드 런칭은 하고 그동안의 계보를 봤을 때 보통 길게는 3개월이었는데 그거를 더 길게 해도 우리나라는 또 환경검사가 점점 까다로워지잖아요. 해도 12월이 안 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올해 출시가 되고, 올해 출시가 된다는 거는 사전 예약까지는 말한 거고 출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재수가 좋으면 사전 예약 받고 출시까지. 순서는 이겁니다. 본사에서 공지가 와요. 뭘 하냐? 오프라인 런칭을 해요. 본사에서. 하면 바로 다음날 사전 계약이에요. 사전 계약하면 저희가 보통 길면 2달이거든요. 그러면 순서대로 하면은 6월, 7월에 그 오프라인 런칭. 그러면 8, 9월에 사전 예약, 10, 11월에 출고. 이게 그냥 추측이고 정확한 거는 아닙니다. 이걸 꼭 알려드리고 싶고, 혹시 그리고 김해 슈퍼메테오 대해서 손님들이 물어보는 것 중에 추려서 내 상식에 근거해서 알려드릴게요.
색깔!
색깔.
어떤 색상이 들어오냐?
일단 거의 80% 이상 확률로 5가지. 항상 라인업으로 구분 짓기 때문에 그동안의 모든 라인업 보면 첫 번째 라인업은 제일 싼데 단색이에요. 거의 대부분들이. 그리고 제일 비싼 라인업은 등받이가 있고 스크린이 있어요. 그리고 색깔이 투톤이에요. 무조건. 그리고 항상 중간 등급이 있어요. 중간 등급은 특징이 등받이 없고 스크린 없고 그리고 투톤이에요. 아마 거의 100% 확률로 세 등급이고 라인업이 첫 번째 단색, 그 다음엔 투톤, 그 다음에는 투톤의 등받이 스크린. 그러면 이제 등급이 나오겠죠. 가격이. 첫 번째는 제일 헐코, 그 다음이 조금 더 비싸고, 그 다음은 조금 많이 비싸겠죠. 등받이랑 그 금액만큼.
금액! 혹시 사장님이 예상하신다면?
예상.
네.
내가 서칭을 많이 해봤지. 인도 현지, 유럽에서 팔고, 유럽은 나왔으니까.
네.
그리고 아시아는 아직 안 팔고 있고 태국은 팔어. 그런 것들을 서칭하고, 그리고 내가 그동안의 예상을 보면 진짜 개인적인 예상이기 때문에 더 내려가면 재수고 더 올라간다고 저를 욕하면 안 돼요. 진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유럽에서 제일 밑에 등급이 아스트랄이라는 이름이더라고요. 단색인데 965만원 하나로 계산했을 때. 그리고 제일 위에 등급은 걔는 이제 등받이랑 다 있죠, 그제? 걔가 1032만원. 한국의 출시 가격은 정말 예상이지만 800 후반이 나오면 좋겠지만 아마 비현실적인 게 우리가 인터셉터가 지금 제일 비싼 등급이 크롬인데 그 900만 돈이거든. 그러면 누가 생각해도 이 정책이 900만 넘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제가 생각할 때 베스트는 910만원 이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고, 그러면 위에 등급은 유럽으로 따지면 뭐 970 되겠나?
그렇죠.
그 60 되니까, 그제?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원하면 940, 50. 그리고 1000만 원이 넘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내 뭐라 하면 안 되고. 근데 그러면 좀 곤란한 게 뭐냐면 레벨 1100이 레벨 500이 참 생각보다 헐게 나왔어.
아,
경쟁력으로 따지면 대리점주를 떠나서 900 초중반이 되면 베스트, 800이 되면 아름다운 글이지만 될 수가 없을 것 같다는 느낌. 그리고 슈퍼메테오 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진짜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아마 깜놀랄 거예요. 지금 모 서울의 대리점에서 진짜 태국 현지 방문해서 찍은 유튜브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그것만 봐도. 그리고 또
사장님이 또 슈퍼메테오에 대해 하신 말씀.
저희 가게 특이하신 분이 두 분 전화 왔었어요. 저한테. 사장님, 네, 무조건 할 테니까 돈 받으세요. 얼마인지 모르겠으니까 받으세요.
돈을 못 받아요. 왜냐하면 돈을 받는 행위는 본사에서의 계약 내용과 위배가 돼요. 사전 계약이 돼야 100만 원이든 얼마든 받을 수가 있고, 사전 예약이 공지가 안 됐기 때문에 저희가 돈을 받는 행위는 할 수가 없고, 그럼 저희는 뭘 해드리냐, 그냥 그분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내가 말은 했는데 내가 늦게 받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걱정을 덜기 위해서 우리가 그냥 전화번호만 받아놓을게요. 받아놓고 나중에 사전 예약이 오면 연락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다 유튜브나 다 인스타를 하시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나이가 드신 분들이 꽤 많이 물어보니까, 그럼 내가 이 소식을 모르면 걱정이 되니까 제가 전번만 취합해놓고 나중에 전화를 드리든 문자 드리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예약이 들어오면 예약을 하면 저희가 공지는 해드릴게요. 그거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걱정은 너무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돈을 안 받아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안내는 따로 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가 신속한 출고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